오늘의 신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암흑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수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떻게 암흑이 축복인가 하는 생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다음 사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여기 보면은 그 아이가 기형아로 나온 모습이 있고, 아이가 한참 잘했는데 지금 다리가 이렇게 정말 기형으로 나온 아이들, 너무 얇은 아이들, 그 다음에 폭탄으로 터진 모습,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유선이 기름을 잔뜩 흘린 모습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문제가 뭐냐면 체르노빌 여러분 기억하시죠? 체르노빌에서 그 핵 발전소가 터졌을 때 그러한 문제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Three Mile Island, 그 다음에 Challenger Disaster, 그 다음에 Exxon Valdez라는 이 네 가지 그 큰 역사적으로 획을 찍는 엄청난 그 재해들이 일어났었는데요. 이것은 천연재해가 아니고 어떠한 문제였을까? 한번 이 네 가지 큰 그 역사적인 사건들의 공통점을 한번 말해 보십시오. 한번 맞춰 보십시오. 어떠한 공통점이 있었을까요? 이 네 가지 문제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다 수면 부족 때문에 생겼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린아이도 먹고 싶은 빵을 바르다가 하도 졸려가지고 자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수면 부족은 앞에서 보셨던 그 엄청난 그 사건들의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의학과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암흑을 통해서 체험하는 축복이 무엇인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동물은 수면이 필요하다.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이번 달 처음 강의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피부 관리에도 가장 중요한 것이 수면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고양이도 잠을 자야 되고 강아지도 잠을 자야 되고 어린아이도 잠을 자야 되고 어른도 이렇게 잠을 자야 된다 하는 그 모습들이 나오죠. 여러분, 이 잠을 자지 않으면 제 아무리 비전이 좋고 제 아무리 부지런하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오래가지 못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수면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이제 수면은 왜 필요한가 하는 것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이마에 out of order라는 사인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한국말로는 두자입니다. 고장이에요. 두뇌가 고장난다 하는 겁니다. 잠을 자지 못하면. 근데 두뇌만 고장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온 몸에 고장이 나는데요. 정신적인 고장이 나고 면역체계가 문제가 되고, 또 잠을 자지 못하면 여기 obesity나 overweight이 나오는데 비만증, 과체중증이나 비만증이 생기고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병이 생기고 당뇨병이 생긴다 하는 것이 불면 때문에 생기는 후유증이다. Complications of insomnia. 여기 정신적인 거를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면 lower performance, 생산력이 떨어져요. 그 다음에 slowed reaction time, 반응하는 시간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빨리 핸들을 돌려야 되는데 사고가 나나 보다 하고 핸들을 빨리 돌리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risk of depression, 우울증이 생길 위험 요인이 증가하고 anxiety disorder, 불안증이 생길 수 있는 모든 그 정서적인 정신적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생산력이 감소하고 왜 이게 모든 게 행동이 빠리빠리하지 않고 느린가, 내가 왜 우울증이 있는가, 왜 불안감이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실 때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내가 혹시 수면 부족인가, 불면증이 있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아, 만병의 근원은 사실 여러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만병의 근원은 마음의 아픔, 또 비만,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만병의 근원은 휴식하지 못하는 쉼이 없는 것, 불면증이다. 잠을 자지 못하는 것이다 하는 것으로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잠을 잔다는 것은 나의 마음과 몸을 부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잠을 자지 못하는 사람은 창의력이나 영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이 물론 잠을 줄이고 줄여가지고 성공을 했다고 하는데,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창의력에 있어서는 특별히 엔지니어들, 또 새로운 것, 새로운 디자인을 해야 되는 디자이너들, 이러한 사람들은 잠을 자지 못하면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포항공대나 캘텍, 세계 1인 캘텍, MIT 이런 데서 연구를 한 그 조사 결과를 보면 창의력에 있어서는 수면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를 제작할 때도 잠을 자지 않고 계속 했을 때 작업은 할 수 있지만 창의적인 작품이 안 나올 수 있다 하는 것도 영화계에서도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잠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건데요. 수면이 필요한 양이 얼만큼인가? 질도 중요하지만 양도 중요하다는 것이 과학적인 그 사실인데요. 여기 한번 연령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어로 돼 있는 것을 번역하겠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들은 12시간에서 18시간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갓 태어나면 계속 먹이고 재우고 먹이고 재우고 하는 것이 갓 태어난 신생아의 인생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infant, 1살 정도 된 아이들은 14시간에서 15시간을 자야지 건강합니다. 그리고 막 걸어다니는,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아이들은 여러분들 손주들 12시간에서부터 14시간을 재워야 합니다. 혹시 손주들을 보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것을 꼭 유의해 두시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preschooler, 그 유치원 다니기 이전, 1학년이 되기 이전에 이제 그 유치원까지의 아이들은 11시간에서 13시간. 그 다음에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은 10시간에서 11시간. 그리고 10대 청소년들, 사춘기 아이들은 8시간 반에서 9시간을 자야 되는데 요즘에는 인터넷 하느라고 뭐 서로 채팅하느라고 밤을 셉니다. 그러니까는 몸과 마음이 특별히 판단력, 창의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른들은 7시간에서 9시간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재생할 수 있는 재생력이 약해지고 재생의 필요가 점점점 감소가 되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약해지기 때문에 잠을 덜 자지만 오랫동안 건강하게 장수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잠을 주무시는 분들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두움과 재생이라는 그 슬라이드를 여러분 보시는데요. 왜 어두움, 암흑이 축복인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수면하시는 그 시간은 캄캄한 시간일 때 가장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 낮잠을 주무시는 거 잠깐 1, 20분 주무시는 거 회복이 됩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쉼을 얻으시려면 캄캄할 때, 빛이 없을 때 쉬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때 멜라토닌이라는 회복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 멜라토닌 커브가 있어요. 그래프가 있는데 8시, 어둑어둑해지는 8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3시부터 거의 5시까지 가장 멜라토닌이 활발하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불을 켜놓고 있으면 회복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캄캄할 때 회복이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면이 있고 숙면이 있는데 숙면은 정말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잠을 푹 자는 것을 숙면이라고 합니다. 근데 꿈자리가 사납고 꿈이 다 기억나는 것은 숙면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잠을 잘 때 꿈을 꾸게 되어 있는데 꿈을 기억한다는 것은 충분히 숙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숙면하지 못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 제일 큰 이유가 운동 부족이에요. 가만히 책상 앞에 있는 사람들 수면 부족, 불면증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 이것저것 걱정거리가 많을 경우에 잠을 자면서도 계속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기 전에 과식을 하거나 과음을 했을 때는 잠을 충분히 숙면을 취하실 수 없다 하는 것이 이제 가장 흔한 세 가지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낮에 생각이 없으면 밤에 잠이 없다 하는 겁니다. 낮에 충분히 생각해야지 낮에 생각하지 않고 빈둥빈둥거리다가 밤에 자려면은 오만 가지 생각이 밤에 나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지 못한다 하는 그러한 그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부족증에 걸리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지는데요. 여러분들 그 연령별로 필요한 시간에서 1시간씩 결핍될 때마다 한 잔의 알코올을 마신 판단력의 감퇴 현상이 일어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도 잠을 자지 않으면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잠 안 자는 사람은 술 마시는 사람들을 탓할 수가 없어요. 똑같기 때문에. 알코올은 수면을 돕는가? 어떤 사람, 나는 알코올 한 잔 아니면은 잠을 이룰 수가 없다. 잠이 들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알코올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수면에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영어로 돼 있는데 잠자는 그 사이클이 있는데요. 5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가 있는데요. 1단계가 한 5% 돼요. 그래서 알코올을 드시면 잠깐 잠드는 거는 알코올을 안 드신 것보다 더 빨리 잠을 들게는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2단계가 뭐냐 하면은 한 반 정도, 한 전체 시간이 한 90분이 되는데 한 40분 정도가 2단계고요. 그 다음에 3단계가 한 5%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4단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요때 실제적으로 이제 깊은 잠에 들어가는 겁니다. 4단계부터. 그래서 죽을 사를 생각해. 죽어 잤다 하는 표현이 있죠. 4단계부터 굉장히 깊은 잠을 자기 시작하고 5단계가 되면은 이제 Rapid Eye Movement라 그래서 눈을 그 5단계에 들어간 사람을 이제 뇌파도 달라지고 5단계에 들어간 사람의 눈을 이렇게 열어보면 잠잘 때 막 눈이 빨리 움직입니다. 그때 꿈을 꾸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하루 동안 생각했던 모든 생각들을 정리정돈하는 시간인데 바로 4단계하고 5단계가 알코올이 방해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잠은 드는데 일어나면 정리가 안 된 모습으로 깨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아서 알코올을 잔뜩 마셔가지고 아, 스트레스를 잃고 걱정 근심을 이겼나 보다 생각했는데 결국은 뇌가 창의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모든 생각을 정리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알코올은 한 잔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알코올을 드시는 것은 뭐 한 잔 정도야 뭐 간암에 걸리는가, 뭐 한 잔 정도는 한두 잔 정도는 심장병에 좋다던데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는 있습니다. 사실이고요. 그렇지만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whole, 온전함이란 온전한 건강이라는 것은 심장병에만 좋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심장에도 좋아야 되고 간에도 좋아하고 여러분 특별히 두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지 그것이 온전한 생활 습관이 됩니다. 근데 심장병에는 좀 도움이 되지만은 간세포나 두뇌세포의 문제를 일으킨다면 온전한 holistic한 음식이 아니에요. Holistic한 온전한 그 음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권해드릴 수 있는 웰빙 차원에서는 아, 혈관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제가 늘 설명드리는 뉴스타트 차원에서는 온전한 음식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면제를 보시게 되면 수면제도 역시 잠이 들게는 하지만, 그래서 잠을 이룬다고 생각은 하지만 결국은 마지막 단계, 알코올과 똑같이 마지막 단계 깊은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여전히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창의력이 감소된 상태로 잠에서 깨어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숙면을 취하시는 것에 이제 알코올과 수면제가 방해하지 않는 삶을 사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면 결핍과 그 판단력에 대한 재밌는 자료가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카드가 있는데요.
예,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에이스잖아요. 그렇죠? 여기 AA 쭉 나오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두뇌과학적으로 연구한 자료인데요. 예, 도박하는 장소에서 수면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도박하는 사람들이 과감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냥 막 걸어요. 예, 판단력이 흐려지고 과감해지니까. 그래서 사실 실제적으로 수면 부족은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치명적이다 하는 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업적인 결정을 할 때는 푹 주무셔야 돼요. 밤새도록 그 사업적인 결정 때문에 잠을 이루지 않고 그 다음에 미팅에 나가면 상대방한테 이제 그 거래를 하다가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과감한 결정을 하게 되면 실제적으로 도박을 하고 모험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단잠을 주는 그 방법, 단잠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운동이라고 말씀드려요. 운동 부족 때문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단잠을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것은 운동인데, 그 단잠을 주는 빛은 언제 받는 것이 좋은가? 이렇게 운동하시면서 나무 옆에서, 나무 속에, 나무가 많은 숲 속에서 운동하시는 것이 가장 단잠을 주는 큰 비결이다 하는 겁니다. 숲속에서 햇빛을 쪼이시면서 햇빛이 들어오는 것을 그 피부로 느끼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일단은 맑은 공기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근육이 아주 활발하게 에너지를 생산하고 발산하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빛이 사실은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뭡니까? 빛을 통해서 세로토닌, 그렇죠? 세로토닌이 뇌 속에 탁 들어가면, 눈을 통해서 뇌 속에 들어가면 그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해서 밤에 단잠을 주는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가 되려면 하루에 45분에서 1시간 동안 이제 단잠을 주는 빛을 쪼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음을 편하게 하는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 속에 마그네시움이 충분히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음식 중에서 흔히들 구할 수 있는 음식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 마그네슘이 듬뿍 들어있는 음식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것이 바로 알몬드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완두콩이 있어요. 또 풋콩도 있습니다. 그리고 캐슈.
또 여기 보면은 샐러드가 있는데 푸른 채소들, 이 모든 것들이 마그네슘이 충분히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으면 내 생활이 어떤지를 먼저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떠한 생활을 살고 있는가? 내가 육식을 주로 하는가? 아니면은 여기 들어있는 견과류와 샐러드가 듬뿍 들어있는 푸른 채소를 즐겨 먹는가 하는 걸 일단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마음이 불안해서 불면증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채식을 하더라도 충분히 안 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그림에 나온 만큼은 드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음을 편하게 하고 수면을 돕는 약초가 있는데 아주 특수한 약초입니다. 어떠한 약초가 있을까요? 아주 흔한 약초예요. 한국에서는 옛날에 구하기 굉장히 귀해가지고 엄청나게 비쌌던 약초인데 미국에 딱 오니까 아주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약초고 요즘에는 한국도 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 약초가 뭘까요? 그 약초가 바로 바나나예요. 제가 그냥 별명만 약초로 붙인 것이 아니라 바나나는 사실 과일과가 아니라 약초과에 속합니다. herb라고 이제 백과사전에 보면 herb에 속해. 약초에 포함이 되는데 이 바나나는 포타시움이 들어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필요한 그 마그네슘 각종 무기질이 들어있는데 이 포타시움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혈압도 감소가 돼요. 그래서 이 바나나 속에 들어있는 그 포타시움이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첫 번째는 소금, 염분을 감소시켜줘요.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포타시움 자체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게 하는 탁월한 무기질인데 바나나에 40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을 유도하고 또 잠을 유지하는 음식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는 빛을 통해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이 되도록 하는 그 빛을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식을 소개를 드렸고, 지금은 잠을 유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유지하게 하는 음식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이 바로 콩 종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부나 비지나 두유나 콩으로 만든 음식, 대두로 만든 음식을 충분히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처음에 잠을 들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숙면을 유지까지 하게 하는 아주 탁월한 음식인데, 이것을 저녁 때 잔뜩 드시는 것보다 아침이나 점심 때 드셔야지 충분한 재료가 저녁 때쯤 되면은 멜라토닌으로 변합니다. 이 두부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트립토팬이라는, 제가 영어로 쓰게 되면 tryptophan이 있는데, 트립토펜이라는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가 있습니다. 세로토닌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멜라토닌은 숙면을 취하면서 회복하게 하는 호르몬. 근데 이것이 어디에 많이 들어있냐면 콩, 대두에 듬뿍 들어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이 들게 하는 기록. 이게 뭔가? 여러분, 기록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숙면에 매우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어떠한 기록이 있는가? 여러분, 하루 일과를 일기 쓰면서 정리하는 거, 숙면을 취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론 꿈을 꾸면서 정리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글로 직접 정리를 하게 되면 내가 하루 동안 겪었던 것을 정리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여러분들의 두뇌 호르몬이, 뇌 전달 물질이 균형을 이룹니다. 세로토닌도 적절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글씨를 쓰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 기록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일 할 그 계획을 목록으로 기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 내가 내일 뭐 해야 되지 하는 거를 마음 머릿속에 담고 있으면 그게 맴돌아 가지고 꿈으로 나타나고 그게 너무 과격하게 꿈이 꿔지면 숙면을 취하지 못할 정도로 잠을 깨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일일이 잘 기록을 하게 되면 일단은 머릿속에 있던 복잡한 생각들을 글로써 옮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옮기는 역할을 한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주 단순한 거지만 성공적으로 마음과 몸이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성공했던 사람들의 습관입니다. 생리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거예요. 그리고 잠이 들게 하는 소리가 또 있어요. 잠이 들게 하는 소리는 무엇인가 하냐면 두 가지 소리가 있는데 유행가가 있고 찬송가가 있습니다. 유행가도 은은한 거는 감동적이고 잠을 들게 합니다. 찬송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유행가와 찬송가의 차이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둘 다 다 좋아하시죠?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 근데 유행가와 찬송가의 차이는 제가 한 글자씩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하나는 늪이고 하나는 숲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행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달래주고 마음을 정말 묘하게 빠져들게, 늪같이 빠져들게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그 늪 속에 빠져들어가요.
그러다가 사실은 영원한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차원으로 빠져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물론 유행가를 제가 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것은 uplifting 하는 것보다는 영적으로 여러분들을 들어 올려내는 uplifting 하는 것보다는 빠지게 하는 그러한 마력이 있습니다. 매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숲, 찬송가는 저는 숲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발음이 비슷해서 늪인가 숲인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숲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아까 제가 운동할 때 그 숲 속에서 운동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명을 부여하는 산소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마음을 uplift하는, 위로 들어 올리는, 끄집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찬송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구분을 해보세요. 유행가를 계속 들고 있으면 너무 내 마음을 표현을 잘해요. 근데 그 감성에 빠져가지고 푹 빠져가지고 늪에 빠집니다. 근데 찬송가는 그 늪에서 여러분들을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늪인지 숲인지 여러분들의 소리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왜 암흑이 축복인가 하면은, 여러분들 가장 캄캄할 때가 언젠지 아십니까? 가장 캄캄할 때는 해 뜨기 바로 직전이 가장 캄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지금 가장 캄캄하다고 생각하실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해가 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암흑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암흑은, 인간의 위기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기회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의 신앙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을 더 배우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의 신앙 통신 과목과 다니엘 계시록 연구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신앙생활에 대한 문의와 상담도 아울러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신앙의 핵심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영감적인 책자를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어떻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구원의 확신과 기쁨을 가지고 행복한 그리스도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가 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 120개 언어로 수많은 사람에게 읽혀지고 독자에게 변화와 소망을 주는 소책자를 보내드립니다. 전화번호 562-677-5757 또는 이메일로 지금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